네, 세 곡을 연달아 들려드렸어요. 달아 높이 곰도 다샤, 그리고 스카보로 페어, 마지막으로 달의 아들. 이 세 곡은 저희가 곡 작업을 하면서 뭔가 숲의 어떤 몽환적인 그리고 판타지, 그 신비로움을 담아내고 싶었던 곡이거든요. 저는 포레스텔라에서 포레스트, 이 숲의 의미를 아주 잘 담아낸 곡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 이 달의 아들 방금 들은 곡이 굉장히 또 요즘 이슈잖아요.
네.
맞아요.
왜죠?
일단 로열 박물관에서 뽑은 베스트 3 안에 드는 곡입니다. 와우. 베스트 3위에 안착했고 지금 유튜브가 굉장히 핫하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네, 지금 유튜브에서 300만 조회수를 얼마 전에 넘었다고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달의 아들 영상이.
저희 포레스텔라 영상 중에 최고 아닌가요?
네. 예, 가장 많은 조회수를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네.
저 당연히 맞아요.
저도 보헤미안인 줄 알았어요.
저도 보헤미안 랩소디가 1등인 줄
네.
맞아요.
알았거든요.
보헤미안 랩소디가 지금 한 240만 회 정도를 넘고 있다고 해요.
아, 뭐 맨날 유튜브만 보고 사세요?
저는 힐링이에요. 그런 숫자 외우는 게.
그래요.
예.
아, 뭐 좋습니다. 이렇게 뭐 데이터는 많을수록 좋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네.
그렇죠.
좋습니다. 이게 또 스페인에서 굉장히 유명한 곡이어서 많은 그 스페인 분들이 오셔서 이제 시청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스페인 원곡에 있는 스페인 설화를 조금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원곡이 굉장히 오묘한 그리고 좀 무서운 잔혹동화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이제 한 부부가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부가 아무리 해도 이 아이가 안 생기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달님에게 이제 아이를 생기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죠. 뭐라고 기도했죠?
네?
<laughs> 그 기도를 했을 거 아니에요.
제발 아이를 한 명만, 한 명만 내게 내려주십시오. 제발, 달님, 제발, 한 명만, 한 명만 내려주세요.
한국말로 했어요?
하고 했을 거예요, 아마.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아이가 생겼죠.
네.
네, 이 아이가 생겼는데, 아, 이게 낳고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아이가 아니라 이 온몸이 하얀 하얀 그 달의 아들을 낳게 된 거예요.
네. 아, 세상에.
그래서 이 남편이 이 아내를 의심합니다.
어머.
의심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아내를 살해하고 그리고 아이를 저 멀리 내다 버리게 됩니다.
어. 아.
그래서 이걸 다 지켜보던 달님이 그걸 안타깝게 여긴 나머지 다시 그 아이를 품어다가 그 아이가 기분이 좋을 때는 이제 보름달이 돼서 해맑게 웃고 <laughs> 막 보름달이 돼서 해맑게 웃고 그리고 아이가 슬프고 뭔가 우울할 때는 이제 초승달 마치 요람이 돼서 이렇게 우는 아이를 달래준다.
네. 네. 아, 예.
그런 뜻이 담겨 있는 설화예요.
음. 그래서 보름달이 있고 초승달이, 그 보름달이 때 아이가 기분이 좋은 거군요, 달의 아이가.
그렇죠.
아, 오늘은 달의 아이가 기분이 좋나 봐요.
네? 뭐라고요?
오늘은 달의 아이가 기분이 좋은가 봐요.
그렇죠. 아직 건재하게 살아있습니다.
예. 아, 왜 보름달이 여기 이렇게.
저희 팀에도 아주 하얀 아들이 한 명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뭐 제가 속살까지 하얘가지고.
네.
예, 예.
그런데 저희 곡에서는 제가 엄마 역할을 했죠. 네.
맞아요.
이 잔혹동화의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조금 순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살해 장면을 빼고 그리고 그 잔혹한 그 남편을 없앴죠.
네.
그냥 그 한 여인이 알 수 없지만 어떻게 해서든 빌어가지고 아이를 얻게 돼요. 아이를 얻게 됐는데 이제 하얀 아이를 낳고 나서 마을로 데려가니까 마을 사람들이 악마를 낳았다 라고 해서 마녀, 그 여자를 마녀라고 칭하면서 마녀 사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이 아이를 안고 살리기 위해서 막 도망을 가다가 절벽 끝에 서게 되죠.
맞아요.
그래서 아이를 안고 결국은 뛰어내리게 되는데 그래서 결말은 열린 결말이에요. 저희는.
그렇죠.
네. 죽었는지 살았는지는 알 수 없죠. 그렇죠, 우림 씨.
알 수 없습니다. 네. 네.
알고 마지막 소절 들으면 알 것 같긴
마지막 소절이 어떻게 했었죠?
제가 마지막 소설을 깨지 않는 꿈이라고 했지만 저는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아직까지 꿈을 꾸고 있다.
아, 나는 아니다.
그럴 수 있는 거죠. 네, 저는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혹시 뭐 뇌사 상태 뭐 그런 건가요?
제가 죽이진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 살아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네, 어딘가에서.
아, 예.
네.
아니, 저는 분명히 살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떡해요?
여기 달의 아들이 지금.
너가 개구나.
네, 저 아직
<laughs> 너구나.
너구나.
살아있어요.
아, 너구나.
네.
어휴, 야, 야.
아니, 여기
안 죽였다니까.
다행이다, 다행이야.
예.
버젓이 여기 살아 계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네, 많이 자랐어요.
그렇죠?
제가 35년 전에 떨어져가지고, 예, 작년에 깼습니다.
네. 아, 그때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군요.
예.
아, 네.
그래서 이 곡이 그 한국말이더라도 스페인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나 봐요.
<laughs> 아, 그런가 봐요.
예, 역시 달의 아들이 불러야지 제맛이.
아주.
맞습니다. 말 넘어가시죠.
네,
예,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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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시죠.
예.
<laughs> 포레스트, 항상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뭔가 이 곡의 어떤 이제 감상하는 도움이 되고자 저희가 이런 뒷이야기나 이 곡에 대한 비하인드를 얘기해 드리는데 항상 곡에 방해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근데 제 주변 분들이나 와주셨던 분들은 이런 설명들이 너무 도움이 된대요.
네. 아, 그래요?
네. 왜 저기서 왜 저렇게 소프라노 소리가 크고 막 왜 여기서 사중창이 왜
그게 아이를 안고 막 하하 하면서 도망가는 장면이거든요.
맞아. 그게
<laughs> 하자마자
아이를 안고 막 도망치는 장면이에요.
그 아이를 안고, 그쵸.
그리고 마지막에는 뛰어내릴 때 내리는 소리였어요.
그때 그냥 네.
죄송해요. 여기까지는 좀 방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까지 방해가 됐습니다.
네, 그런
알겠습니다.
예.
장면 연출을 좀 해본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포레스트, 저희가 숲의 어떤 판타지적인 느낌을 보여드렸다면 사실 많은 분들이, 그리고 대중적으로는 사실 숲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힐링, 치유, 뭔가 그런 좋은, 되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의미와 또 잘 어울리는 곡 두 곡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뭔가 이제 분위기가 약간 조금 아직까지는 좀 굳어있는 것 같은데 이 마음과 몸을 좀 따뜻하게 만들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